해가 아니라 달입니다. 아주 밝아요.
Y para los adultos, for the adults, we start the morning with Zumba.
자기 혼자 추는 거였어?
봐봐, 저 나랑 똑같지?
여기 이름 뭐였지, 자기야?
어디?
여기 숙소?
리디? 지에프? 이거 이거?
지에프, 어. 아니, 지에프도 아니고 이제 아예 여기 코스타 아데이를 떠나네.
응.
코스타 아데이를 떠나서 가라치코로
갑니다.
이동합니다.
빰, 빰, 빰. 어, 한 거 아니야? 응.
나의 주유소 탐방기. 이제 하려고 하는 건가? 하려고 했었으면 빨리 했었어야죠, 아저씨.
할 수 있겠어?
응? 몰라. 주유소 탐방기. 아, 자기야, 이거 다 스페인 말로 돼 있는데? 자기야, 다 스페인 말로 돼 있는데? Hola.
¿Qué tal?
Ayuda, por favor?
Le voy a poner how much?
twenty 유로.
twenty euros.
아, 도와주세요.
Ayuda, por favor 이랬어.
Eh, número four inside.
Four. Número four?
Si tú, porque tú me preguntas a mí.
어이, 복잡해. 날 잘못 골랐다. 얘로 해볼까?
이걸로 해, 그러면.
이게 땅땅한데?
이렇게. 이걸로 해, 그러면.
얘가 무슨 맛일까?
일단, 그 이파리가 뭐 맛이 있게, 맛이 그렇게 특별하진 않을 것 같은데, 어떡해?
이거랑 혹시 불안하니까 다른 애를 하나를 더 넣자.
뭘 사야 해? 양파?
마늘, 양파, 봉다리가 없네. 하나. 어... 한국인이니까 두 개. 두 개. 깐 거 없겠지? 아씨, 까기 귀찮아. 소세지가 난이도가 높다. 어떤 놈이 맛있는 놈일까?
토푸래 저기요.
질.
<laughs> 나도 그만하려 그랬는데.
이거 이, 아, 칼전에?
Con queso.
뭐야, 저 뭐야.
이거 치즈 있는 건데?
아, 치즈 넣어. 제일 안 이상한 걸로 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종류를 한 두 가지 하자. 이거 하나랑 얘도 할까?
이건 뭐야? 이건 프랑크푸르트구나, 이거는.
저기요.
그치?
물 두 개. 아니요. Tarjeta. 성공.
뭘 사야만 나갈 수 있어. 오.
오, 줘. 뭘 사야만 보내준다. 장보기 성공. 저기. 마을이 되게 귀엽게 생겼다.
귀여워.
아, 이 길이 이게 꼬불랑꼬불랑 몇 번 하는 거야, 진짜.
그치?
어,
아, 사진 안 찍어.
여기서 좌회전이다.
우.
어.
너무 예쁘다. 여기 뒤에 차 와?
안 와.
차 안 와. 사진 좀 찍어.
와, 무지개 진짜 크다. 어,
그니까. 사진 좀 찍어.
완전. 하나, 둘, 고.
뭐야?
가라치코로 가는 중 만난 마을입니다. 우리가 온 길입니다. 내려온 길. 지독해요. 근데 아직도 남았어요. 지독합니다. 어, 엘칼레톤 여긴가?
어, 그런 거 같다. 사람 있어?
맞아?
어, 맞지?
아니, 몰라. 어. 엘칼레톤. 어, 사...
오늘 가야 돼. 아, 이거 동네 이게 끝인가 보다, 자기야.
야이야.
그치?
어, 저 사람도 여기 왔네.
맞아.
Parking lot 도착. 가라치코 도착한 소감 한번 말씀 부탁드립니다.
가라치코 느낌이 좋아요. 귀여울 것 같아.
가라치코 느낌 좋다.
근데 날씨가 되게 괜찮은데?
어?
이 정도 바람 오는 거면 괜찮은 거 아니야?
어! 어. 자. 우와. 저기가 일로. 야!
별로?
어. 여기 골목일 것 같아. 이거 왜 이렇게 무겁냐?
여기 사진 찍으면 진짜 예쁘게 나올 것 같아.
그니까. 진짜 여기 또 다른 그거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한 가지 장소에서 여러 가지 맛을 즐길 수 있느냐 이 말이야. 이제 여기 왼쪽인 것 같은데. 아, 나 노드뷰로 한번 봤었는데 집 모양.
여기 맞아? 더 직진한 거 아니야?
나 가보자. 아저씨 맞나?
아! 예!
그레이스. Hi, hola.
아, 여기 맞아. 사진 찍는 거.
Hi.
도 있네?
집을 들어오면요, 이런 약간 거실.
불을 좀 켤까?
거실인데 이제 바깥에 도로랑 연결되어 있는 전실 느낌이고요.
어머, 저기 불 이렇게
안에 들어오면 이런 중간 middle area가 있어요. 바깥에랑 이렇게. 어?
열리는 거 아니야?
당겨봐. 오, 오. 여기서 아메리카노를 팔면 되겠다. 이 층으로 가보시면, 어? 이 포도나무인가? 계단을 이용해서 이 층으로 와보시면요, 이렇게 침실이 있어버립니다. 오, 밖에 뭐야?
여기 해, 여기 아이스크림 하는 데 있어. 이백오십. 젤라또.
젤라또 먹, 밥부터 먹고 젤라또 먹을까? 밥 먹고?
응.
가라치코. 유튜브 아닙니다. 쳐다보지 마세요. 오.
그러니까.
Lunes, sábados, domingos.
응.
어, 여기 다 있네? 양파랑?
어, 저기 있는데.
마늘도 다 있네?
그러네. 여기는 과자 종류가 더 많은데?
<laughs> 뭐야. 여기서 진짜 햇반 발견하지, 만약에?
절해? 절.
어?
절.
어. 나 진짜 형제의 나라로 인정한다.
울어. 어?
햇반 아니야, 이거?
형제의 나라는 될 수가 없었습니다.
아로스는 있는데?
아로스가 있긴 하다.
이거 재워본 거 아니야?
쌀 사가지고 쌀 한 일 킬로그램만 사가지고 냄비 옆에서 착착착 해서 먹어도 되겠다.
어, 귀여워. 오, 자기야, 너무 귀엽다.
오, 그러니까.
어, 너무
와, 여기 진짜 무슨 뭐, 하, 이게 이게 이 믿기지 않는 풍경이걸랑요?
너무 귀여운데요?
저 여기 광장 있는데 저, 저, 저기 뭐 있다.
아, 저기도 뭐네? 아, 너무 귀엽다. 이거 뭐야? 약간 가짜 영화에 나오는 곳에 우리가 갑자기 들어와서.
세트장.
어.
이 사람들 다 여기서 섭외한 사람들 아니야, 자기야?
배우야, 배우. 우리가 그거야.
서프라이즈 배우들?
우리가 그 아저씨, 그 영화 뭐야, 그거 있잖아. 가짜.
트루먼 쇼?
어. 우리 지금 관찰하고 있는 거임.
이 사람들 지금 어, 응?
Habla español?
Español, español. Ah, ¿tú? ¿Español también? Ah, vale. <laughs> Muy bien.
Uno, dos, tres.
응.
우리, 우린 잘 찍어주는 편인데.
자기가 저 사람들 동양 사람, 동양 사- 한국 사람한테 온 거 아니야? 소문 듣고?
사진 잘 찍어준다고?
어.
우리 좀 길게 찍어주는데.
사진 맡기면
또 열정으로 찍거든.
어, 잘 찍는다고? 저기가 추레리아.
여기도 문이 있어.
추러스 파는 데 아니야?
어, 그런가?
우리도 뭐 이렇게 앉아 있어야 되나? 여기 뭐 파는 데예요?
아, 여기 있다.
햄버거, 피자. 이 외국에서는 말이죠, 종업원을 부르는 시스템이 아니라고 합니다. 우리가 기다린다. 뭐야? 스페인 말이야?
이건 크로아상. 아니, 미국.
Dos dorada pilsen? Calamari.
Romani.
이거 뭐야?
Calamari Romani.
Calamari. 어, sí. Romani 맞아? 이거 맞아요?
Romani. One.
One. 아, 피자?
Pizza.
피자. 자기야, 내 말 맞잖아. 뒤에 이렇게 하잖아. Morenita? Garachico? Platanito? 자기가 배고파서 통 났어? 지금 모든 것이 열받는 상태지. 이때 조심해야지. 박윤재 생활지침. 배고픈 사람을 조심하라.
배고픔을 견뎌라. Gracias. 야? 야?
아, 놀리기 위해서 태어났나? 왜 저러?
<laughs> 자기도 많이 놀리잖아.
내가 언제 놀렸는데? 난 놀린 적은 없어. 괴롭힌 적은 있어도 놀린 적은 없잖아. 맞지? 정확했지, 너무.
<laughs> 드디어 나왔습니다.
조용히 하라고. 핸드폰을 저는 넣고 먹을게요.
네, 그러세요.
이거 그 식초 아니야?
뭐야 이 벌레들 갑자기.
그러니까 갑자기 어제도 저랬어, 근데.
자식들이. 그래가
제가 먼저 맛을 볼게.
피자가 진짜 맛있게 생겼는데?
김이상공.
난, 난 이런 스타일이 좋아. 오, 화덕 피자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 왜 이렇게 맛이 바삭해?
부러웠어, 저기.
마그레이타?
어때? 그냥 그래?
조금 싱거운데? 뭐야? 뭐야, 왜 그래? 지금 눈앞에 보이는 게 저게 다 그냥 가짜 같다, 다 그냥. 그지? 믿기지 않는 풍경이야. 좋다. 나도 이런 데에 살고 싶어.
먹자.
그래, 하나 먹자. 보인 김에. 이따가 다시 와야 되니까. 어, 베스킨 라빈스 맨키로 이렇게 여러 개가 있네.
나, 나는, 나 오레오 쿠키.
오레오, Hola, 피스타치오? 그리고 뭐지?
오레오.
오레오 쿠키. Por favor.
오, 되게 속게 준다.
오, 왕 많이 주네? 오 유로네, 오 유로.
음.
됐다. 하고 됐죠?
Okay. Uh, do you want coffee? Okay, thank you.
Gracias. Gracias, gracias.
음, 이게 엄청 약간 콩가루 같은.
응, 어. 오.
멋있다.
어.
우와. 하는 것 같다.
오늘?
뭔가 이거 막아놓은 거 아니야?
어디? 아, 그런가 봐. <coughs> 근데 자기야, 오늘은 파도가 세가지고 막아놨나 봐. 이거 봐, 이거, 이- 이런 데서 어떻게 휩쓸려 나가잖아. 오, 오, 보자. 엘칼레톤. 시골 같은 데 가면 이런 느낌이 나겠다, 그지? 여기 hospital 써 있는데?
음. 아, 근데 환자들 있게 너무 view가
그러니까, 와.
병이 저절로 낫겠는데.
아, 이 바다 색깔이 아까 우리 있던 데랑 달라. 여기가 뭔가 좀 더 청청해. 가라치코 등산 코스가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아, 이렇게 루트가 이렇게 있나.
어, 난이도 뭐 북한산이랑 똑같네 뭐.
왜, 어디?
그냥 이런 거 뭐 이런 거 나오잖아. 뭐.
저기가 천사백 미터인데?
북한산이랑 뭐 똑같네 뭐. 근데 이렇게 보면 별로 안 높아 보여. 그렇잖아.
이렇게 안 가봤잖아.
우리 일로 가볼까? 이렇게 오른쪽으로 해서 이렇게 갈까?
그래. 근데 제
아, 눈에 뭐 들어갔어. 바람아, 그만 좀 불어라. 그래, 더 있었네 이런 거. 아, 도밍고는 안 하네.
아, 도밍고 왜 안 해?
내일이 도밍고인가?
이런 데가. 어.
아, 이런.
세하르바.
아홉 시부터 두 시까지밖에 안 해.
셀.
그리고 남들 놀 때 다 놀.
어, 어머.
왜 하나도 안 보이네. 와, 멋있다. 나 이런 가톨릭 하나도 몰라. 아, 여기 아까 우리 지나갔던 데다. 응, 이게 뭐야, 잡힌 거야?
아니, <laughs> 가짜세.
아, 가짜구나. 무슨 유적지 같이 생겼어.
이렇게 해서 절로 내려가는 건가? 뭐지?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설마. 쌤이네. 고춧가루?
어, 이거. 좋아. Very very good. 겉절이. 부대찌개 완성. 있어?
음, 음,
최종적으로 간을 봤나?
음. 되게 아주 매콤하고
번개같이 했어 자기. 지금 몇 시야?
맛있어. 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빨리 했어?
이거 모양은 배추랑 약간 비슷해.
음.